여기 한 여성이 있습니다. 그녀의 이름은 히로세 야스오. 땅 속에서 의문의 사내가 등장합니다. 대지진에 의해 모리오초에는 거대한 벽이 솟아올랐고 지금 이들이 만난 곳이 벽의 눈이었죠.
俺は誰なんだ？
그 남자는 어깨에 별 모양 반점과 이빨 자국이 있었습니다. 야스오는 그의 어깨에서 수상한 비눗방울이 사진에 찍힌 것을 봅니다. 그리고 그 남자는 무려 알이 네 개였죠. 이때 등장한 야스오의 소꿉친구 조슈.
なんでだよ。なんでなんだ。何か言い訳言ってみろ。俺のヤスホに、よ、よくも。てめえ終わりだ。くそくそ。もうダメだ。気持ちを抑えられない。
그렇게 상황은 일단락되었습니다.
これは呪いを解く物語。よっつあったのよ。確かに玉が。